예!
준비. 소인이 지키겠어!
네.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 갈게.
알겠습니다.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네. 커피 한 잔 내려드릴까요?
지금이요!
예!
알았어. 뭘 기대하는 거지?
지금이요!
지금 갈게. 예! 다들 지금 갈게. 이제부터 다들 응원해줘.
알겠어. 존명.
지금 갈게.
지금이요!
예!
지금이요! 나를 따르라! 소인이 지키겠어!
양호. 산산조각 나라. 알았어. 이대로 사라져.
지금 갈게.
알겠어.
지금 갈게.
네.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네.
이제부터 예! 다들 예!
존명.
지금 갈게.
네. 커피 한 잔 내려드릴까요?
알겠어.
지금 갈게.
존명. 알겠어. 지금이요! 준비. 소인이 지키겠어!
알겠습니다. 디저트는 어떠세요? 별거 아니.
양호. 뭘 기대하는 거지?
알겠어. 알겠어.
예! 지금 갈게. 다들 예! <laughs> 지금 갈게.
알겠어.
예!
지금이요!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알겠어. 알겠어. 나를 따르라. 지금이요!
지금 갈게.
알겠습니다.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알겠어.
예!
네. 커피 한 잔 내려드릴까요?
존명.
알았어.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예! 예! 이제부터 지금 갈게. 지금 갈게.
알겠어. 알겠어.
예!
알았어. 이대로 사라져.
지금이요! 지금이요! 준비. 지금이요!
예!
알겠습니다. 디저트는 어떠세요?
알았어. 뭘 기대하는 거지?
존명.
지금 갈게. 예! 예! 이제부터 샷 지금 갈게.
지금이요!
예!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알겠어. 지금이요!
예!
지금이요! 존명. 나를 따르라. 지금이요!
알겠습니다. 디저트는 어떠세요?
알았어.
이대로 사라져.
예!
지금이요!
예!
알겠소.
지금 갈게. 다들 다들 예! 지금 갈게.
알겠소. 존명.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알겠소. 지금이요! 준비. 소인이 지키겠소!
양호. 산산조각 나라. 뭘 기대하는 거지?
존명.
지금 갈게.
나름 성과가 있네요. 알겠습니다.
예! 다들 지금 갈게. 예! 다들 응원해줘.
지금이요!
예!
네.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지금이요!
지금 갈게.
네. 커피 한 잔 내려드릴까요?
알겠소.
예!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존명.
별거 아니죠. 별거 아니죠.
알겠소. 지금이라도 항복해. 지금이요!
별거 아니죠.
전장 정리가 끝났소. 모두 잘해주었소.